일본의 오사카 고등법원 형사부 총괄 판사였던 오카모도 겐 판사는 삼십육 년 동안이나 재직했던 판사직에서 조기 퇴임하였습니다. 주로 큰 사건들을 맡아 처리해오던 유명한 판사였던 그가 정년 퇴임까지 오 년이나 더 남았는데도 판사직을 그만두자 사람들은 변호사 개업을 해서 더 큰 돈을 벌려고 하는 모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상과 달리 의외의 전혀 엉뚱한 길을 찾아갔습니다. 바로 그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 있는 요리학원을 찾아 수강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는 요리사 자격증을 따서 음식점을 내겠다는 각오로 육십이 다 된 나이에도 불구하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학원을 다녔습니다. 그는 손자뻘 되는 젊은이들과 어울려 식칼을 유연하게 쓰는 법과 맛있는 양념을 만드는 법, 여러 종류의 야채를 다루는 법 등을 철저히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일 년 만에 그는 요리사 자격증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삼십육 년간 일했던 오사카 고등법원 건너편에 두 평 정도의 조그마한 간이 음식점을 차려 개업했습니다. 한국인은 물론 동양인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돌출행동 같은 모양새로 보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개업한 손바닥만한 작은 식당에는 유명한 판사였던 그를 알아보는 손님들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판사직을 그만두고 음식점을 낸 것에 궁금해하거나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식당에 찾아오는 손님이 많은 만큼 손님들로부터 수많은 질문이 그에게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이런 말로 손님들과 그런 궁금증으로 찾아오는 여러 기자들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나는 판사로 재판관이 되어 수십 년간 사람들에게 유죄를 선고할 때마다 가슴이 너무 너무도 아팠습니다. 나는 그 일을 삼십육 년이란 긴 세월 동안 해왔습니다. 재판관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가 없는 가시방석 같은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남은 인생을 어떤 방법으로라도 남을 위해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직업이 없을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내 음성과 좋은 음악을 세상 사람들에게 제공하고 싶었지만 본래 자질이 부족하였고 한때는 돈 없는 병든 사람을 치료하고 고치는 일을 하고 싶었지만 그때는 의술을 익히기에 이미 나에게 너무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해서 생각하고 궁리하여 찾아낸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길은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일만이 이 나이에 빠르게 성취할 수 있는 방법이었기에 식당 주방장이 되더라도 남에게 기쁨을 줄 수만 있다면 나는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 것만 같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는 남에게 죄를 확정하고 그에게 벌을 주는 일이 너무 싫어서 남아있는 인생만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며 살고 싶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무척 행복하다는 말을 덧붙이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작은 두 평짜리 음식점의 간판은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라는 이름 속에는 그의 음식점을 찾는 사람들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과 친구처럼 지내고 싶은 그의 오랜 소원도 담겨 있다고 설명했습니다.